화가 난다, 화가 나. 글, 티머시 네프먼.
나는 씩씩하고 상냥한 마음씨 예쁜 공주랍니다. 음흠, 내가 양보해줄게. 때로는 모두에게 친절한 사랑스러운 요정이고요. 요정아, 도와줘서 고마워. 그런데 가끔씩 나도 화가 나요. 신나게 구덩이를 파서
으쌰, 멋진 성을 만들어야지.
멋지게 쌓아 올린 모래성을 어른들이 엉망으로 망가뜨려도 나는 그냥 꾹 참아요. 그런데 가끔씩 나도 화가 나요. 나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고 또 선뜻 양보도 잘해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섭섭하고 억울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나도 으! 화가 나요.
엄마 아빠가 한꺼번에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를 늘어놓는 건 너무 싫어요.
유정아.
개구쟁이들이 내 장난감을 함부로 갖고 노는 것도 진짜 싫다고요. 내가 무지무지 좋아하는 초콜릿 케이크를 구워주시는 마음씨 좋은 빵집 아저씨가 이렇게 말할 때도 정말 싫어요. 미안하구나. 다 팔렸단다. 그럴 때면 나는 엉엉 울고 빽빽 떼를 쓰고 바락바락 소리를 질러요. 마음에 들지 않아요. 하나도 좋지 않아요. 음, 아무것도 내 맘대로 되지 않아요. 이건 나한테 너무너무 크잖아요. 음. 마음에 들었던 내 바지는 이젠 너무너무 작아졌고요. 안 돼요. 안 된다니까요. 다 엉터리예요. 진짜 아주 정말 너무너무 싫어요. 왜 이렇게 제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을까요? 그래서 가끔씩 나는 마구마구 화를 내요. 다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고 나 혼자 머쓱해져요. 온통 눈물 범벅이 되어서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어요.
그럴 때 누가 나를 포근히 안고서 토닥토닥 해줬으면 좋겠어요. 나도 원래 그렇게 마구 화를 낼 마음은 아니었다는 걸 알아주면 좋겠어요. 내 귓가에 조곤조곤 소곤소곤 쉬, 화가 날 때는 이렇게 해보렴 하고 말해주면 나쁜 생각들이 모두 싹 사라질 테니까요. 이제 나는 다시 사이좋게 놀아요. 보세요. 선뜻 양보도 하잖아요. 그러다 또 섭섭하고 억울한 일이 생기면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어 보아요. 숫자도 열까지 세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하는 노래도 흥얼거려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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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그래도 마구마구 화가 나요. 하지만 금세 화가 스르르 풀린답니다.